이천십오 년 삼월 십일일 수요일 본관 육 층 국제회의실에서 충남강소기업CEO 아카데미 이 회 강의가 있었습니다. 이번 강의는 한국 마인드파워 연구소의 최상수 소장이 충청권 중소기업 씨이오를 대상으로 CEO 파워리더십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였습니다. 강의는 사자의 사냥 습성, 머라이어 캐리의 노래, 전 국가대표 박지성 선수의 정신력, 현재는 선물이다, 최선을 다하라 라는 내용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모든 일에 열정과 정신을 쏟아라. 어떤 일을 하던 그 일이 작던 크든 간에 죽는 힘을 다해 온 열정을 쏟아붓는다면 그 일에 최고가 되어 있을 것이라는 말로 강의를 마쳤습니다. 충남강소기업CEO 아카데미 삼 회 강의는 이천십오 년 삼월 십팔일 수요일 십팔 시부터 선문대학교의 산학협력에 대한 안내와 KOIAN의 전명삼 대표가 이십일 세기 창조와 융합경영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번 강의로 충청권 중소기업 씨이오들이 리더십 역량을 강화하여 회사의 발전을 나아가 국가 발전을 앞당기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Sun Moon Weekly News 송민기 기자였습니다.